약간 나이 든 분이 나오니까 마음속으로 정말 많은 시술들을 했어요, 사실은. 요거 없고 있고가 한 10살 차이 나 보이거든요. 꺼진 부분을 해결하지 못하면 그게 다시 젊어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 십몇 년 전에 1489년도인가 1490년도인가 그린 그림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한 14년, 15년쯤 전에, 모나리자 전에. 제가 알기로는 이게 스푸마토 기법을 처음으로 적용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이라고 알고 있고, 그래서 조금 윤곽이 모나리자보다는 조금 뾰족하고 좀 날렵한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뭔가 가장자리가 뭉개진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그 옛날 시대의 그림 같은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
와, 근데 진짜 뭔가 깔끔한,
선도 그렇고 깔끔하죠?
이렇게 얼굴형으로 봤을 때는 어떠세요?
달걀형이죠.
<laughs>
달걀형이고, 그다음에 인중과 턱의 길이랑 이런 비율도 되게 좋고요. 우리나라 여자분 같았으면은 입술 필러 해달라고 했을 수도 있어요. 약간.
아, 입술이 엄청 얇아서.
얇아서. 요즘엔 또 입술 약간 도톰한 거 좋아하는 분들 계시니까.
아, 이거 비율은 혹시 몇 대 몇을 좀 선호?
보통 한 1대2 정도를 권하긴 해요. 근데 우리나라 분들이 사실은 턱이 조금 짧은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나이가 들면은 턱이 우리가 점점 말려 들어가면서 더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어르신들 여기가 약간 심술보도 더 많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여자분들 뭐 턱 필러 하거나 약간 하관을 조금 만드는 시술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있죠.
승모근 살짝 살이, 이게 살?
나도 그 생각 했는데.
아, 그러세요?
아니, 어떻게 피디님 이런 것까지 알지? 승모근이 좀 있더라고.
<laughs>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승모근 보톡스 맞으면 쫙쫙 어깨선이 되게 좋아져요.
근데 이건 좀 비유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뭔가 이 좌우 대칭이 좀 안 맞는 느낌이 있는 느낌인데.
근데 이거 제가 책에서 봤을 때는 이분의 남자를 보는 장면이라고 그렇게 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뭔가 이분의 얼굴에 약간 홍조가 살짝 생길랑 말랑하고 담비가 갖고 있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유럽 전통에서는 순결을 상징하기도 하고, 이 그림을 의뢰하는 공작의 가문의 문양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담비의 그리스어인 갈레는 체칠리아의 성 갈레니아를 연상시킨다. 이 사람의 이름이거든요. 체칠리아 갈레니아. 그래서 이 사람이 약간 장난을 친 것 같아요, 다빈치가. 이 동물이 갖고 있는 이 여자의 이름에서도 약간 가져온 이름이고, 이 집안의 문양이기도 하고 순결을 상징하기도 해서 이걸 가지고 왔고, 밀라노의 군주 루도비코 스포르차 공작이 이 그림을 의뢰했고, 군주가 사랑하는 여인이었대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 공작이 딱 방문해가지고 약간 얼굴이 살짝 붉어지면서 약간 상기된 그런 순간을 포착한 의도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여기가 좀 뒤를 돌아봐서 그런 건가?
뭔가 누가 등장해서 이렇게 딱 돌아본 것 같아요.
돌아볼 때.
제가 봤을 때는 그 피디님의 그 시각적인 섬세함이 좀 남다른 것 같아요. 피디님 미술 좋아하면은 끝장나겠는데 진짜.
사실은 지금까지는 약간 젊은 분들 이야기라서 제가 그렇게까지 할 얘기가 없었어요. 근데 여기 드디어 이제 약간 나이 든 분이 나오니까 마음속으로 정말 많은 시술들을 했어요, 사실은. 이 사진을 보면서.
아, 마음속으로?
예, 예.
웃기네요.
웃겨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원장님은 딱 미술관에 갔는데 한 그림을 보고 있어. 근데 저 옆에 여자 뭐지? 뭔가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하는데 원장님은 여기 시술해야겠는데? <laughs> 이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나이가 있는 분들이 부류가 여러 가지 부류가 돼요. 얼굴살이 이렇게 빠지면서 나이가 들어 보이는 분이 계시고, 약간 볼살이나 이런 게 있으면서 처지면서 나이가 들어 보이는 분이 계신데, 여기 있는 주인공들은 다 꺼짐이 있죠, 얼굴에. 그래서 보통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세요. 저 급싸다는 울쎄라나 막 써마지 이런 거 다 받아봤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볼륨 보충을 안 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나이가 들고 얼굴에서 aging sign이 나타나는 게 보통 꺼짐, 처짐, 그 다음에 이제 탄력, 주름, 이 몇 가지가 있어요. aging sign을 판단하는 기준이. 근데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처짐이 메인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꺼짐이 메인인 사람이 있고, 어떤 분들은 피부가 정말 얇고 잔주름이 메인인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각각에 맞춰서 이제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꺼진 분들은 아무리 뭐 리프팅 시술을 해도 꺼진 부분을 해결하지 못하면 그게 다시 젊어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 있는 분들이야말로 울써마지 백날 해봤자 조금 부족한 분들이에요, 사실은. 볼륨 시술이 좀 필요하고, 필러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뭐 레디어스, 쥬베룩 볼륨, 스컬트라, 뭐 제가 이거 관련해 찍은 영상 되게 많아요. 연결해주세요. 그래서 그런 거 해야지 만족도가 있을 스타일. 요거 입가주름도 그렇고 그거죠.
헬스랑 똑같네요.
헬스 그래가지고 바디 프로필 찍고 폭삭 늙어가지고 오는 분 되게 많아요. 바디 프로필 하면서 몸무게를 급격하게 줄였잖아요. 그 몸은 이제 좀 지방 빠지고 괜찮아 보일 수 있어. 근데 얼굴은 어떨 거야? 얼굴이 이렇게 퀭해져가지고 이게 너무 급격하게 빠지면은 확 늙어 보일 수 있어요.
원장님도 바프 좀.
<laughs> 저는 하루하루 지금 체력이 좀 떨어져 나가지고 바프 찍으면 저 병원에 실려갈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저는 지금 많은 영양 보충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잘 먹고 있어요, 요즘에.
뭐 드세요 요즘에 좀?
요즘에 뭐 저는 이것저것 하고 <laughs>
그래서 이분들에게 만약에 딱 오셨어요. 과거에서 오셨어, 이분들이.
이분이 딱 오셨으면 아마 입가주름 얘기하실 거야. 또 보세요. 여기 입가주름이 이렇게 길어지고 있잖아.
네네네.
요거가 진짜 요거 없고 있고가 한 10살 차이 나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오시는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 막 실리프팅도 해보고 별걸 다 해보셨어. 근데 볼륨 시술을 딱 해드리고 나서 만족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 볼륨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 여기도.
나이가 들면은 이제 옆볼, 입 옆에, 그다음에 앞광대 몇 군데 지방이 되게 많이 줄어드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보충을 해줘야지 나의 몇 년 전 모습하고 제일 비슷해요. 요즘에는 또 필러 원치 않은 분들 진짜 많거든요. 혹시라도 좀 과할까봐. 요즘에는 뭐 쥬베룩 볼륨, 레디어스, 스컬트라 이런 콜라겐 주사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거는 과하긴 어렵고 살짝 올라와요. 그래서 약간 한 1, 2kg 정도 약간 가볍게 자연스럽게 찐 정도? 그냥 딱 보기 좋다 할 정도? 그렇게 되니까 그걸 원하시는 분들 진짜 많죠. 나이가 어린 분들 중에서도 볼살 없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before 사진 올린 거 보셨을 거예요. 그래가 나도 볼륨 시술하고 조금 낮았어. 입꼬리 처짐도 결국에는 옆에 볼륨이라든지 위 뒷볼 꺼지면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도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데 좀 3D 윤곽 조각술, 뭐 닥터모네 시그니처 시술도 있어요. 뭐 그런 거 좀 해주고 앞에 좀 꺼진 데 채워주고 하면은 많이 좋아져요, 사실. 너 너무 없어 보여. 나 너무 작품에 대해서 나 걱정돼서 작품을 너무 내가 막 그런 쪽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안티에이징 시술을 바라보는 것이 조금 천박해 보일까? 선을 잘 지키면 되지.
이거예요. 여기 지금 구독자분들은 미술관을 왔는데 옆에 있는 여자가 저렇게 보고 있구나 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
네.
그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
<laughs> 네네.
실제로 무조건 주름이 없고 그래야지 무조건 아름다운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게 고민인 분들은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아, 이걸 해결할 수 있다 이런 건 정보를 알려드리는 것 뿐입니다.
저 오늘 이렇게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을 보면서 피부 탐구를 해봤는데 어떠세요?
너무 재밌어요.
아, 진짜요?
다음 무슨 작가를 해야 될지 지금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피부과적인 관점으로 이런 작품을 다뤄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뭐 작품이나 작가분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